오히려 이때가 기회다. <laughs> 코로나 확진자 수 이렇게 검색을 했던 게 제가 항상 기억이 나거든요.
아,
사실 트레이너 할 때보다는 급여가 많이,
네. 운동이랑 사업 중에 뭐가 더 힘드나요?
사업이 훨씬 힘듭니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성운동 전문센터 hip_fit을 운영 중인 김민기라고 합니다.
그럼 원래 계속 트레이너를 하셨던 건가요?
현재 한 십 년 정도 됐고요.
어,
그리고 이제 헬스장을 오픈한 지는 이제 한 오 년 정도?
오 년 정도.
네, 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 전에는 혹시 뭐 하셨어요?
이제 특전사라는 이제 특수부대에서 근무를 하게 됐고, 거기서 이제 운동을 조금 좋아하게 되다가 아, 보디빌더라는 꿈을 갖고 어, 선수로 한번 생활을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전역을 하고 이쪽 피트니스 업계에 좀 뛰어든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아, 그럼 지금 센터 운영을 몇 개 하고 계신 거예요?
어, 지금은 세 개 정도 운영하고 있고요. 덕정, 양주 덕정에는 그룹 센터 하나랑 그리고 이제 개인 피티 센터 하나 하고 있고, 양주 옥정점에 삼 호점으로 해서 거긴 여성 전용 헬스장, 그렇게 세 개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럼 세 개 다 여성 전용 센터인 거예요?
어, 네, 지금은 전부 다 여성분들만 올 수 있게끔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럼 몇 살 때 특전사를 전역하신 거예요?
어, 스물네 살에 전역했고요.
네.
특전사는 제가 이제 스무 살 갓 되자마자 입대를 해서 사 년 한 삼 개월 정도 군생활 했던 것 같아요.
아, 아. 처음에 첫 센터 오픈이 몇 살 때 오픈하신 거죠?
네. 그게 지금 대략 한 오 년, 육 년 전에 했으니까 한 제가 스물일곱, 한 스물여섯 때 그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때쯤에. 아,
예, 타겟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은 한 건 아니었고, 이십 년도에 여기 핏걸이라는 데를 제가 처음에 근무했을 때 여기가 하필 여성 전용 헬스장이었거든요.
네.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저랑은 처음에 솔직히 관계없이 그냥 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네. 아, 여기서 처음에 하시면서 여기를 그대로 그냥 운영을 하게 된 거예요?
음, 네네. 예를 들면 제가 여기 십구 년도에 처음 입사를 했는데 그때 이제 매니저로 입사를 했었어요.
네.
그래서 한 육 개월 정도 근무하다가 코로나 시즌 때 제가 여기를 인수했었어요. 네, 코로나 딱 시작한 이십 년도 일월 달에 제가 여기를 인수를 해서 그때부터 현재까지 이 핏걸이 운영되고 있고, 그때 시절을 좀 잘 버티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지금 현재 제가 있지 않나.
네. 아,
네.
아. 코로나 때는 사실 헬스업계나 이런 때가 많이 힘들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만약에 제가 지금 현재 상태였으면은 그때 코로나 시절 때 인수를 안 했을 것 같은데, 그때 사실 솔직히 뭣도 몰랐을 때라서 시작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때 저한테 제안을 주셨던 저희 대표님이 했던 얘기가 오히려 이때가 기회다. <laughs> 어, 위기가 기회다라는 이런 그 꼬드김에 사실 좀 넘어갔거든요.
어, 아, 아,
그리고 좋은 제안으로 사실 주셨어요. 저는 제 인생의 하나의 터닝 포인트라고 생각하면은 이 핏걸을 처음 인수하게 된 게 제 스타트로는 발돋움이 되지 않았, 않았나.
어,
코로나 때 뭐 괜찮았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그때는 아침에 제가 항상 일어나면 했던 게 아침 열 시에 코로나 확진자 수가 나왔었거든요.
음, 네.
그러면은 한 열 시 한 십 분, 오 분 되면 항상 네이버에다가 코로나 확진자 수 이렇게 검색을 했던 게 제가 항상 기억이 나거든요.
아,
그러면은 그날에 따라서 회원님들이 신규 문의가 좀 오거나 아니면 확진자 수 좀 많으면 안 오거나 하필이면 우리 지역에 조금 더 이렇게 많이 터졌다 이러면 더 안 오거나 이런 게 있었어가지고 확진자 수에 되게 예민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아, 그럼 그때 스트레스 엄청 쌓이셨겠네요.
어, 그때는 그래도 제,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스트레스가 하지 않았나. 왜냐면은 한진택배에서 상하차 알바도 하고, 예, 그렇게 하면서 주말에는 무조건 항상 금요일, 토요일 날에 갔었고, 이렇게 공병들 모아가지고 <laughs> 팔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음, 아, 아, 운영을 하시면서요? 아, 음, 아.
예, 그렇게 하면 한 몇천 원 나오거든요. 그러면서 이렇게 먹으면서 그냥 항상 그때 제가 봤던 힘이 됐던 게 그 휴먼스토.
그럼 그룹 피티 같은 경우는 혹시 그 운동을 좀 어떻게 시키는 거예요?
어, 예를 들면 저희는 좀 프로그램 자체가 조금 짜여져 있어요, 프로그램이.
네. 아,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뭐 이렇게 rowing, 그리고 뭐 스키, 그리고 stepper 같은 유산소 기본적인 운동들을 이렇게 순환식으로 돌아가면서 선생님들이 배치하는 위치의 프로그램마다 준비해온 커리큘럼 수업을 좀 진행을 하거든요.
네. 아, 네. 아, 네. 그럼 그 그룹 수업이 지금 칠 년 넘게 동안 운영이 되고 있는 거고.
네, 그렇죠. 아, 이렇게 요게 동력이 들어가지 않은 무동력이라 해서 여기 뛸 수 있는 이런 운동들이 있거든요.
아,
이런, 이런 기구로도 운동을 또 하기도 좀 하고, 그리고 보통 크로스핏에서 또 있는 뭐 에어바이크 이런 운동기구도 있고, 스키 이렇게.
네. 네. 음. 아, 근데 진짜 다양하게 많네요. 엄청 여러 가지.
네. 그래서 보통 트레이닝 센터라고 보는 게 좀 맞는 것 같아요.
아, 이거 혹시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이것도 내가 할 줄 몰라요.
그러면 대표님은 그 운동은 따로 어디서 하세요?
운동은 현재 저는 이 호점이나 삼 호점 왔다 갔다 하면서 중간에 시간 될 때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네. 아,
네.
아. 그럼 이쪽은 이 센터에서는 직원분들 몇, 몇 분 계신 거죠?
지금 여기에는 저희 선생님 근희쌤이랑 헌쌤 두 명, 현재는 네, 네, 두 분이서 어벤져스죠, 뭐 사실.
아, 두 분이서 운영을 하는 거예요? 오.
김민규 대표님께서 일 호점을 운영하시는 데 있어서 매니저로 근무하고 있는 김헌 매니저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네네.
네. 그럼 혹시 어떻게 매니저를 맡게 되셨어요?
아, 이게 또 학연지연이라고 아시나요? 대표님 후배입니다. 특전사 출신이어가지고.
아, 특전사 출신이세요?
아, 네, 맞습니다. 또 그렇게 된 것 같은데 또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니까 또 대표님 기회 주신 것 같아서 열심히 또 일 호점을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엉덩이 봐. <laughs> 엉덩이 봐.
정지. 저 그러면 혹시 직원으로 일하시면서 그 대표님이 혹시 잘해주시나요?
네. 어우, 엄청 잘해주시죠, 진짜. 네, 지금 이렇게 막 나와서 나와서 이제 운동도 좀 자유롭게 해도 되고 그럴 정도로 진짜 제 개인적인 수- 입장에서는 복지가 엄청 좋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아, 운동은 여기 계속 나와서 하시는 거예요?
네, 저는 웬만하면 길거리에서 운동하고 여기 잘 때도 있고요.
네. <laughs> 아, 여기서 자요?
네.
여기 저기서 자나요? 그럼 이제 이 호점으로 가시는 거예요?
어, 네, 맞아요. 지금 일 호점에서는 지금 현재 다 일이 끝났고 수업이 있어서 이 호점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 대표님은 이렇게 주말에도 이렇게 수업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토요일도 수업을 합니다.
지금 일 호점하고 이 호점이 이렇게 가까이 있는 건데 그렇게 세팅을 하신 이유가 있나요?
네. 대부분 이렇게 뭐 이렇게 일 호점 하시고 이 호점, 삼 호점 이렇게 오픈하시는 분들 보면은 또 보통 다른 지역에 많이 오픈하잖아요.
네.
근데 이번에 저희가 이 호점은 바로 옆에다가 둔 이유가 좀 이 첫 번째 일 호점에 이 호점의 좀 연계성, 연동을 좀 만들려고 같이 오픈을 했거든요.
아, 네.
네, 일 호점 같은 경우는 그룹 수업만 전문으로 하는 공간이고, 이 호점 같은 경우는 개인 피티샵이다 보니까 어, 이 두 개를 같이 묶었으면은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했던 게, 뭐 그룹 수업 하시는 분들이 이제 개인 레슨을 받아도 될 수준이 되면은 개인 피티도 저희가 좀 전환을 시키고, 그리고 개인 피티로 처음에 시작해서 운동 능력이 올라가시는 분들은 그룹 수업의 운동으로 저희가 전환시켜서 계속 저희 회원님들이 다른 센터나 다른 공간에 대해서 할 수 없게끔 저희가 그렇게 좀 연계를 좀 많이 한 편이에요.
음, 음. 어, 근데 아이디어가 진짜 좋네요.
음.
그룹하고 개인을 이제 연동을 해버리니까 회원분들이 계속 이제 머물러 있겠네.
네네네. 맞아요. 어떻게 보면 저희 입장에서는 다른 경쟁 업체에 이탈을 안 시키려고 했던 게 좀 더 큰 것 같아요. 예.
음, 그게 실제로 효과도 보고 계시는 거죠?
어우, 엄청 많이 왔죠.
아, 야, 이게 다 피티샵이라서 그런지 확실히 조금 그룹 피티랑은 좀 다른 느낌이 좀 있네요.
음, 네, 맞아요. 그룹 수업 같은 경우는 좀 재밌게 하려고 하는 공간이고, 저희 일 대일 피티샵 같은 경우는 그 전문성을 좀 요하는 공간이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예, 뭐 아프신 분들 아니면은 뭐 필요한 달리, 요즘 달리기가 또 붐이니까 달리기를 좀 잘 뛰고 싶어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오셔서 운동을 좀 제대로 할 수 있게끔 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아, 네네. 네. 음, 네. 어,
그래서 이런 이제 검사를 해줘요. 어, 실제로 이렇게 움직였을 때 뭐 무릎과 무릎의 사이가 얼만큼 벌어지는지, 팔을 들 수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체크를 또 좀 하기도 하고, 요즘 트렌드는 다 그런 것 같아요.
아, 우와. 네.
건강, 어, 뭐 단순히 운동도 이거 피티만 받으시는 게 아니고 수영 받, 수영을 하시면서 피티 하시는 분도 계시고, 달리기 잘하고 싶어서 피티 하시는 분도 많으시고, 그리고 아파서 병원을 뭐 도수치료도 오래 받으시면서 몇십 년 동안 만성질환으로 아프셨다가 마지막으로 선택해서 아, 그럼 운동이라도 해봐야지 하고 오시는 분도 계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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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시 대표님이 이 헬스장 운영하시면서 어, 매출이 좀 가장 많이 이제 떴다라는 하는 달이 한 얼마 정도 매출이 나오셨나요?
음, 월 한 달 이렇게 기준이라기보다는 그 뭐 분기별로 삼 개월, 육 개월 아니면은 일 년 이런 식으로 해서 평균치를 내는 게 제가 봤을 때 좀 낫지 않나.
네, 네. 음. 아, 매출의 차이가 꽤 있는 직종인 거네요, 어쨌든.
그렇죠. 좀 많이 나죠, 사실. 이게 좀 신기한 게 엄청 잘 되는 날에는 그 다음 달에는 그 격차가 좀 심한 것 같아요. 예, 그때 갑자기 확 떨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항상 오히려 걱정하고 안 될 것 같다라고 했던 달은 오히려 갑자기 잘 되는 경우도 좀 있고, 평균적으로 확실히 트레이너 할 때보다는 급여가 많이 평균적으로 했을 때보다는 그래도 어, 잘 된다 그러면 세 배, 한 네 배 정도는 조금 버는 것 같고요.
음, 네. 음, 네. 아. 그럼 혹시 호점을 이렇게 늘려가시면서 지금 세 개째 늘려가신 거잖아요. 그럼 주의할 점이 혹시 있을까요?
음, 네. 주의할 점이라고 하면은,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사실 직원 관리인 것 같아요. 직원 관리가 제일 우선이라 생각하고, 이쪽 업계 자체가 애초에 그 인력 기반으로 돌아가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강사분들 한 분 한 분의 에너지랑 이 파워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분들이 어떻게 또 마케팅을 하고 그분들이 회원님들한테 만족도를 주는지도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그분들이 결국은 우리 센터에서 오래 근무를 해야 된다라는 뭔가의 이런 비전적인 제시도 저희가 제가 또 해야 되고, 회사에 어떻게 보면은 그런 만족도가 있어야 그 선생님들도 열심히 또 일을 하고 그 결론적으로는 또 매출로 전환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음, 음, 네. 음, 음. 어, 대표님은 지역을 여기 경기 쪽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아, 제가 여기 사실 상권을 보고 온 건 아니고 원래 제가 부천 사람이었거든요. 부천 사람이었는데 이 옥정 <laughs> 아파트 알아보다가
네. 그럼 지금 여기가 몇 평인 거예요?
여기가 대략적으로 한 삼십 평 조금 넘어요. 그래서 엄청 작은 공간이라 딱 회원님들이 개인 피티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랑 이렇게 수업하는 딱 인원들까지만 수용이 가능한, 그래서 실제로 여기서 일반적으로 헬스 이용하시는 분들은 없어요.
아, 네. 아,
어, 그래서 피티를 하시면서 개인 운동 나오는 수준까지는 하, 저희가 하는데, 이제 만약에 일반 헬스만 이용하시는 분들이 저희 센터에 등록을 하시면은 공간이 크지 않다 보니까 그냥 아예 피티만 전문적으로 받는 공간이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음, 음. 그럼 회원분들이 총 몇 분 계신 거예요? 여기 이 호점만?
이 호점만 저도 지금 개인 레슨 받으시는 분들이 한 삼십, 서른 분 정도 되시고, 대부분 선생님들이 한 스무 명에 한 열다섯 명 되니까 대략 한 칠십 명, 팔십 명 현재 유효 회원님은 백 명은 조금 아, 아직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아.
네. 자, 준비, 둘, 셋. 오, 좋다. 하나, 오케이. 오.
칠십, 육십에서 또 팔십은 좀 너무 저기.
그럼 일단 칠십 킬로그램로 해서 딱 다섯 개만.
방금 회원님 같은 경우는 되게 오래되신 것 같은데 얼마나 피티 받으신 거예요?
네. 오 년 정도 현재 같이 했고요.
음,
어, 오 년 동안 제가 다 봤던 것 같아요.
네.
어, 자격증 합격하고 간호사 되고, 그리고 간호사 하면서 일을 하면서 이런 경우도 좀 같이 본 것 같아요.
어, 음, 어, 혹시 그런 비결 같은 게 있으신가요?
비결이라고 하면은 저는 처음이랑 끝을 항상 똑같이 하려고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트레이너 선생님들 처음에 시작할 때 초반에만 열심히 하고 중간부터 끝까지 마지막까지 관리를 못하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이 좀 보기 좋다고 생각하지 않아서 항상 지금도 똑같이 회원님들 관리하는 거는 다 똑같이 관리해드려요. 처음 했을 때처럼 그 끝에 느낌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어.
이렇게 다 이렇게 기록을 하시는 거예요? 매 수업?
네, 맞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제 비법이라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 사실 관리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근데 많으면서도 안 하는 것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회원님들이 얼만큼 몇 킬로를 들었고 운동하고 이런 부분들을 기록 안 하는 트레이너는 어, 이쪽에서는 오래 살아남지 못한다라고 생각하는 게 어떻게 보면 저의 비법이지 않나.
음. 어.
자, 준비 시작. 오케이. 자, 둘 내려가.
이제 바로 삼 호점으로 또 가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삼 호점은 옥정이라 이제 지금 옥정으로 이동합니다.
네. 아,
오늘은 또 저희 선생님 같이 회식이 있어가지고
네. 총 몇 분이신 거예요, 그러면?
지금 저 일 호점에는 총 해서 한 지금 열두 분? 열세 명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아, 대표님은 이렇게 평일에 더 바쁘실 것 같은데 주말에도 이렇게 바쁘신데 그 체력을 유지하는 이런 비법이 있을까요?
저는 그게 힘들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게 힘들다라고 생각하지는 좀 않았던 것 같아요.
아,
왜냐면은 저는 이 일을 하는 것 자체가 재밌거든요.
네.
수업할 때도 아직도 재밌고, 오히려 제가 더 예전에 수업할 때는 어, 아직 몰랐어가지고 힘들기만 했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수업이 더 재밌어요.
어, 네.
회원님들이랑 같이 얘기하는 것도 재밌고, 회원님들 이렇게 지도해서 알려줄 때도 재밌고, 그래서 사실 힘들다고 생각한 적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음, 야, 어, 십 년 차신데도 그게 적성에 진짜 맞는구나.
이게 전 시간이 좀 지나서 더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처음엔 저한테는 좀 안 맞는다고 <laughs> 생각했었거든요.
네네.
근데 이것도 결국 오래 하다 보니까 좀 적응이 되지 않았을까.
네.
아,
아, 이제 삼 호점은 그러면은 거리가 조금 있는 건가요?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걸려요.
음.
별 배울 건 많겠지만 솔직히 우리가 할 게 더 많잖아요.
맞아요.
내실을 다져야 되는데.
그럼 여기 헬스장은 몇 평 정도 돼요?
어, 여기는 대략 한 백오십 평 정도 됩니다.
운동은 일주일에 몇 번 정도 하세요?
어, 운동은 그래도 일주일에 한 네 번에서 다섯 번은 좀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바쁘시면서도 운동은 무조건 꼭 하는 이유가 뭘까요?
운동을 안 하면 힘들어요.
음, 아, 옛날에 그 바디빌딩도 잠깐 하셨다고 들었는데
예, 체력적인 부분이 좀 더 큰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네.
대회에 나가셨던 거예요?
대회는 제가 십칠 년도에 한번 처음 나갔었거든요.
네.
그, 그때 제대로 병풍을 서가지고 어, 아, 이쪽이랑 나랑 맞지 않다.
아, 아,
<laughs> 지금은 정말 취미로 운동하고 있어요. 예.
아,
그리고
둘, 셋.
넷, 아, 자, 다섯. 아까 저기서 보니까 병원들이랑도 협약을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그거 어떻게 하시게 된 거예요?
네네네. 어, 일단 저기 브릿지 병원 병원 같은 경우는 저기 관련된 분이 원래 아시는 분이었어가지고 그분이 원래 컨택을 해서 했었어요.
아,
그렇게 하다가 이번에 저희가 여기 옥정 hip_fit을 오픈을 할 때 좀 커지니까 규모가 같이 우리 병원이랑 같이 일하, 일을 같이 해보고 싶다.
아, 음,
그래서 제안을 주셔서 같이 협력을 하게 됐습니다.
아.
네.
다른 헬스장 운영하시는 분들도 그러면 추천을 하시나요? 다른 이제 분야의 이 사업과 협약을 하는?
어, 네, 그렇죠. 예를 들면은 이제 혼자서 하는 요즘 시대는 좀 끝났다 생각해서 뭐 예를 들면은 뭐 헬스장 하는 사람들이 이제 이런 뭐 뷰티나 미용 쪽이랑 같이 협업을 해도 좋고 뭐 태닝 같은 경우도 많이 할 수 있겠죠.
음, 네,
요즘 운동하시는 분들 워낙 몸 관리를 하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인증된 기관이랑 꼭 했으면 좋겠어요.
네. 어, 운동이랑 사업 중에 뭐가 더 힘드나요?
사업이 훨씬 힘듭니다. 태닝, 아, 태닝, 아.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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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어떻게 해요, 태닝?
저 이렇게 네.
아, 했어.
이렇게 다 태울라고.
아, 들어가는 거지.
어떻게 되신 거죠? 혹시 대표님과 몇 년 일하셨어요?
대표님이랑 제가 스무 살 때는 아 이거 말하면 안 돼. 내 나이 나, 나 나오잖아.
<laughs> 대표님이랑 칠 년 동안 하면서 좀 어떤 점이 좋으셨어요?
네. 대표님 일단 너무 친구같이 잘해주시고요. 그리고 약간 <laughs> 진짜 항상 저한테 응원을 많이 해주십니다.
어,
진짜로.
어, 그럼 단점.
단점은 찾아볼 수 없는 남자입니다.
어. 나, 어, 잘 찍었네. 괜찮...
이렇게 오늘 촬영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바쁜데도. 제가 맨날 하는 질문이 있는데 혹시 대표님한테 운동이란?
운동이란 밥이다. 그냥 매일 먹잖아요.
네.
그러니까 운동도 매일 이렇게 밥 먹듯이, 에, 항상 안 하면은 배고프고 안 해도 찝찝하고, 에, 약간 그런 것 때문에 밥이다.
어, 밥 먹듯이. 음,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